여러분, 이런 경험 있으시죠? 썸을 타고 있는데 이 남자가 나한테 정말 빠진 건지 아니면 그냥 재미로 연락하는 건지 매번 헷갈리고 괜히 먼저 다가갔다가 상처받는 건 아닐까 두려워지죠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남자가 썸 탈 때 진심으로 빠졌을 때만 나타나는 행동들을 알려드릴게요. 이 신호들만 정확히 알아도 상대방이 진짜로 빠졌는지 아니면 그냥 심심풀이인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천천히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말투 속에 드러나는 무심한 다정함. 그 사람 별말은 없는데 자꾸 내가 뭐 했는지 궁금해해요. 뭐 먹었어? 오늘 피곤해 보여. 아냐, 그냥 내 생각나서. 이렇게 툭툭 던지는 말들, 그 말 하나에 괜히 가슴이 두근거려서 혼자 의미를 부여해보신 적 있죠? 사실 남자들은 썸 탈 때 말로 다 표현하진 않지만 마음이 앞설수록 조금씩 배려하는 습관이 생깁니다. 하지만 이 배려가 꼭 감성적이지는 않아요. 오히려 툭 던지는 말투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죠. 예를 들어볼게요. 친구처럼 웃고 떠들다가도 아, 이건 내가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말 안 했어. 이런 말 한마디에 심장이 내려앉는 순간 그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이미 여러분의 취향, 감정, 상황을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이런 디테일한 행동은 겉으로 보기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면에서는 감정이 슬금슬금 자라나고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커요. 이런 신호가 반복된다면 그 사람은 이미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있다는 뜻입니다. 두 번째, 함께 있는 시간보다 떨어져 있는 시간에 진짜 관심이 나타나요. 썸 타는 동안엔 이런 경우도 많죠. 같이 있을 땐 그냥 평범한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무심코 올린 스토리에 반응이 와요. 그거 너야. 여기 혼자 간 거야. 재밌어 보이네. 처음엔 그냥 심심해서 보는 건가 싶다가도 이런 반응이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이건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. 함께 있지 않을 때도 너를 떠올리고 있었다는 굉장히 강력한 정서적 반응이죠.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심상재현이라고 부릅니다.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은 지금 여러분을 직접 보지도 만나지도 않았는데도 머릿속에서 여러분의 모습이나 목소리, 표정 같은 걸 마치 기억 속 장면처럼 생생하게 다시 떠올리는 상태인 거예요. 예를 들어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누군가가 여러분과 비슷한 향수를 쓰고 있었다. 그 순간 아무 말 없이 스쳐 지나가는 풍경 속에서 그 사람의 마음은 여러분에게로 훅 돌아갑니다. 혹은 평소에 같이 갔던 카페 앞을 지나가는데 괜히 핸드폰을 꺼내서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본다거나 혹시 뭐 올렸을까? 요즘은 어떻게 지내려나? 이런 생각이 저절로 올라오는 거죠. 이건 절대 가벼운 감정이 아니에요. 진심이 남아있을 때만 일어나는 감정의 재생이거든요. 그리고 이런 순간이 반복될수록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내가 아직 완전히 잊은 게 아니구나 라는 깨달음이 찾아옵니다. 세 번째, 갑자기 잠수를 타다 다시 당신 앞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썸 타다가 가장 헷갈리는 순간 바로 이겁니다. 어, 요즘 잘 연락하더니 갑자기 왜 이래? 나 혼자 너무 들떴나? 혹시 내가 무슨 실수했나? 그리고 며칠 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톡이 와요. 잘 지내지? 여러분, 정말 당황스러운 그 감정 너무 잘합니다. 그런데 이건 단순한 밀당이 아닐 수 있어요. 남자들은 진짜 감정이 깊어질수록 스스로도 긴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감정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내가 왜 이러지? 하고 거리를 두기도 하죠. 이럴 땐요, 상대의 혼란이 감정의 진심을 증명하는 거예요. 감정이 크면 클수록 그걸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 좋아하는 사람과 멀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 사람의 거리감 두기가 무관심이 아니라 감정의 폭주일 수도 있다는 거죠. 네 번째, 눈빛에서 드러나는 감정의 진심. 말보다 더 정직한 건 눈빛입니다. 썸 탈 때 상대가 여러분을 바라보는 눈빛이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진 적 있으시죠? 말은 아무렇지 않게 해도 그 눈에는 꼭 무언가 담겨 있어요. 예를 들어 조용히 바라보다가 눈이 마주치면 피하는 사람, 혹은 계속 눈이 마주치는데도 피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웃어주는 사람. 이건 정말 많은 걸 말해줍니다. 첫 번째 눈빛은 불안한 감정, 두 번째 눈빛은 안정된 감정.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아 눈을 피하는 건 감정이 이미 생겼다는 뜻이에요. 반대로 눈빛이 부드럽고 오래 머문다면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을 마음속에 편안하게 들여놨다는 의미예요. 사람의 감정은 눈을 속이지 못해요. 말은 꾸밀 수 있어도 눈빛은 감정을 그대로 드러냅니다. 다섯 번째, 썸에서 사랑으로 넘어가는 순간 그 사람이 갑자기 예전과 달라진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. 너 요즘 좀 피곤해 보인다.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녀. 괜히 내 생각나서 연락했어. 사실 이건 그냥 관심 표현일 수 있지만 평소 무뚝뚝했던 사람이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다면 이건 감정선이 이미 한참 넘어왔다는 뜻이에요. 특히 남자들은 자기 안의 감정을 명확히 파악하기까지 시간이 걸려요. 하지만 한번 인정하면 그 이후의 말과 행동은 확실히 바뀝니다. 그리고 이때 여러분이 너무 빠르게 다가가면 상대는 또 주춤할 수도 있어요. 이럴 땐 천천히 속도를 조절하는 여유가 그 사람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썸단계에서 남자의 호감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사실 남자들은 썸 탈 때 입으로는 잘 표현하지 않아요. 하지만 그 대신 행동, 눈빛, 말투, 사소한 배려로 자신의 감정을 슬쩍슬쩍 내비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. 왜 이렇게 말이 없지? 왜 티를 안 내지? 이런 생각이 들 때일수록 행동 하나하나를 더 깊이 들여다보세요. 하나, 연락은 없는데 스토리는 본다. 둘, 눈빛이 오래 머문다. 셋, 갑자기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난다. 그건 모두 감정이 진짜 시작되고 있다는 전조 증상입니다. 여러분, 이 썸이라는 관계는 마치 바람처럼 잡히지 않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도 분명히 방향은 있습니다. 그 사람의 말보다 행동을 보세요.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그 관계 안에서 행복한지 그걸 꼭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그 남자의 연애심리연구소였습니다.